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최근 광주의 한 유치원 통학버스에서 네 살 어린이가 일곱 시간가량 방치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피해 어린이는 아직까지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린이 교육기관의 안전사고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 운영하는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어떨까요? 홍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유치원 통학버스 사고는 결국 안전부주의 문제였습니다. 조금만 더 신중히 아이들을 살폈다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이 사고로 광주교육청은 해당 유치원의 폐원까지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교회도 다음 세대 교육을 위해 많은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 모 교회에서 운영하는 이 어린이집은 무더운 여름을 맞아 물놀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특별 프로그램인 만큼 아이들의 안전에 모든 교사가 만전을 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긴 한데요. 그 생활 속에서도 아이들이 다치지 않고 어린이집 생활할 수 있게 안전에 제일 최우선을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안전사고를 피하기 위해서는 교사가 직접 아이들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 상황에 대한 인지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을 예의주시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자질을 인지하고 또 충실히 자기 역할 수행을 담당하는 거죠. 방심하지 않고 항상 긴장해서 아이를 이제 책임지고 돌본다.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 아이들의 상황 대처 능력을 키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차량 안에 갇혔을 때 문을 두드리거나 운전석에 경적을 울려 위급한 상황을 외부에 알리도록 교육하는 겁니다.
그런 자기 보호를 위한 교육을 이것은 가정에서부터, 예, 가정에서 부모가 하면 좋겠죠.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봐요.
전문가들은 각 시도교육청이 배포하는 안전 매뉴얼 지침을 지키고 관계당국 또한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goodtv 뉴스 홍우연입니다.